Hampyeong교회 삼월 소식입니다. 디비디 집회 및 상담 모수입니다. 이, 삼월에는 많은 영혼들이 말씀을 들었는데요. 주님 앞으로 나아온 이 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간절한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학교 학생들의 구원 점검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구원 점검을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제자교육부 삼기가 매주 주일 말씀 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차광재입니다.
스물여 명의 형제 자매님들이 삼기를 참석하고 계십니다. 꾸준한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내 기도를
Hampyeong교회 낮집회가 삼월 십오일부터 삼월 십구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 정책으로 인하여 함께 모여 듣지 못하고 교회당에서 각 가정에서 나누어 들었습니다. 말씀 들으신 스물다섯 분의 영혼을 위하여 꾸준한 기도 부탁드립니다. 화단 작업 모습입니다. 장윤기 형제님께서 Hampyeong교회 화단을 아름답게 가꾸어 주셨습니다. 항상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역소독 모습입니다. 코로나 예방을 위하여 매주 토요일에 방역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마다 수고해 주시는 형제님 감사합니다.
하얀 거 보이죠?
온라인 대학생 수련회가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삼일까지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각 가정에서 조를 나누어 함께 말씀을 듣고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삼월 온라인 구역 모임 모습입니다. 첫 온라인 구역 모임이 각 가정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바공신랑 소식입니다. 자매결연 교회인 필리핀 바공신랑에서도 복음의 역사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멀리서 같은 믿음으로 교제하는 바공신랑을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심방 모습입니다. 구역별로 형제 자매님들을 심방한 모습입니다. 형제 자매님들의 신앙과 건강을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몸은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서로 하나 되어 함께하는 함평교회가 되길 기도합니다.